그 다음에 팔자 한번 봅시다. 예, 기해, 신미, 신, 계축, 계축, 남자 팔자죠. 자, 팔자의 관인은 어디에요? 숨어있죠, 그죠? 관성과 인수가 숨어있고, 식신과 재성이 어디에요? 식신, 식신, 재성, 성. 이렇게 해서 식신생재가 대세로서 이루어져 있고, 지지에 독립인자가 있어요, 없어요? <clears throat> 독립인자 있죠, 그죠? 그런데 대운이 어디로 향해버리냐면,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이렇게 해서 어디로요? 인성과 관대운으로 향해버리죠, 그죠? 그래서 관인을 쫓게 되니 무엇을 해? 재성의 식신생재의 동작이나 행위가 원활하지 못한 모양으로 대운이 짜여져 버렸다. 예, 그래서 이제 팔자의 관이 미세함으로 조직사회에 일찍 안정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관과 인성을 쫓기 위하여 글공부나 자기 재능발전 중심으로 활동 구하게 되는데, 뭐가 미약함으로? 관성이 미약하고, 인성은 미약한 건 아닌데, 인성은 오하고 미하고 무리지나 보면 미약한 건 아닌데, 관성이 해중에 무엇이? 갑목이. 자, 해중에 갑목이 있고 미중에 을목이 있다 하면 어디라고요? 말 그대로 해중이거나 이게 물 건너갔거나 여기서 잘 안 보이는 데다 이거죠. 대지자라는 건 저 변두리 육지 끝으로 보면 되거든요. 육지 끝. 그 육지 끝 지역에 무엇이 있고 명암이 있고, 그죠? 아니면 미는 뭐예요? 말 그대로 땅이나 땅짓자나 뭐냐면 고개래요. 고개. 고개. 그죠? 그래서 무슨 촌, 과일촌이 아니고 <laughs> 산촌으로, 산촌으로 가서 무엇을 구해야, 명암을 구해야 자리를 잡기 쉬운데 어떻다고 해요? 자기의 능력을 다 끌어안아주는 모양이 아니므로 세월이 많이 걸려서 결국 자리를 잡게 된다는 거죠. 그 전공 분야가 이렇게 교철학 윤리라든지 이런 것에 근접한 속성의 인자는 뭐예요? 이게 문창이라는 것이 이제 어문의 인자가 되고, 축하고 해가 무슨 인자? 도문 인자가 되기 때문에 종교, 철학, 윤리 이런 것을 많이 다루게 되는 어떤 분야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그 지지 성분은 뭐예요? 정서적인 그 인자 이런 것에서 항상 뭔 지지 성분을 많이 보시라는 거죠. 자, 이런 팔자도 뭐예요? 종교적인 신앙심 이런 것이 강하다, 약하다? 예, 강하다예요, 강하다. 예. 축, 해, 해, 축, 축 되죠, 그죠?